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장 1절로 4절의 말씀, 여호와께 여쭈어라 교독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여쭈어라. 자, 오늘 한날도 주의 말씀을 상기하면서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여호와께 여쭙고 주께 기도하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 앞에 아무리 길이 보이지 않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할지라도 여호와께 여쭈면 길이 열리고 여호와께 여쭈면 하나님이 반드시 기도하는 종들을 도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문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그랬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들은 뭐라고 여쭙느냐 하면 우리 12지파 가운데 이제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그랬습니다. 자, 사사시대라는 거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하며 살아가지만 여전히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는 훌륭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여호수아가 죽었다는 거죠. 그건 지도자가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앞서서 우리를 인도하여 갈까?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그러자 하나님이 유다가 앞서가라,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이미 넘겨주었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갑자기 지도자가 사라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 그들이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갑자기 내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찌하여야 될까? 그러나 그럴 때일지라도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받으시고 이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합시다. 우리가 정말 낙심하지 말고 기도합시다. 그죠? 여호와께 여쭈어라. 여호와께 여쭈어라. 문제는 사람에게 있어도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들이 우리가 행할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주님은 만세전부터 뜻을 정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죠. 여호와께 여쭈어라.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여호와께 여쭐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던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즉 이제 아무것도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그들이 기도하자 어떤 일이 일어났던가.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쭐 때 하나님의 이런 역사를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잘 깨달으시고요, 기도하고 구하고 여쭈어 간구하기를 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가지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여쭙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우리 사사기 1장 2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제 그들이 어찌할 바를 몰라서 여호와께 여쭈었을 때 오늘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럽니다. 자, 기도는 사람들의 독백이나 사람들의 외침과 탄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러분, 우리가 여쭈면 하나님은 반드시 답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그래요. 자, 그들이 여쭙자마자 하나님은 뭐라고요? 유다가 올라가느라, 유다 지파가 앞서가느라 그럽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에게는 여호수아가 죽는 것이 갑작스러운 일이었고 그래서 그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우리 인생길에 뜻이 먼저 있습니다. 우리가 모를 뿐이지 하나님 안에는 뜻이 있더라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갑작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은 뜻이 있더라. 계획이 있더라.
축복하기는 여호와께 여쭙는 자에게 여호와께서는 반드시 말씀하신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가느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에게는 답이 없고 우리에게는 길이 없지만은 하나님께는 답이 있고 길이 있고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요셉이 보디발의 옥에 갇혔을 때에 그는 하루라도 빨리 그 옥문을 열고 나가고 싶죠. 그래서 술 따르는 시종장에게 부탁을 한 거죠. 당신이 나가면 꼭 나를 기억하고 내가 억울함을 왕에게 좀 아뢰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술 시종장이 나가서는 요셉을 잊어버렸더라 그랬어요. 그것도 무려 2년 동안이나. 그러다가 어느 날 왕이 꿈을 꾸었는데 해몽하지 못하여 괴로워할 때에 비로소 그 술시종장이 요셉을 기억합니다. 요셉의 생각에는 이 괴로운 옥에서 하루라도 빨리 나가고 싶지만 하나님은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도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달도 걸리지 않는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이, 한 달도 채 걸리지 않는 길이 어떻게 1년도 10년도 20년도 아니고 40년이 걸리느냐? 이건 잘못된 길이라는 거예요. 이건 잘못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40년을 억울하게 보냅니다. 우리가 고생한 게 잘못된 일이었구나. 그러나 아닙니다. 그 광야에도 하나님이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무슨 뜻이었습니까? 내가 너희를 40년 광야를 걷게 한 것은 너희가 오로지 나의 말씀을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를 시험하려 함이라. 그래서 믿음으로 단련시키기 위해서 40년 그들은 억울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정금같이 단련하는 시간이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께 여쭙게 될 때 반드시 하나님의 답을 듣게 될 것이고 우리 인생의 모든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답이 없고 길이 없을 때마다 기억합시다. 길이 없다고 말하지 마시고 답이 없다고 말하지 마시고 여호와께 여쭈 이르면 오늘도 반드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답하시고 우리를 더 선한 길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여호와께 여쭙게 될 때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게 됩니다. 다시 한번 사사기 1장 2절을 우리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하반절에 보면 이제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너희들은 너희가 싸워 이길 수 없다고 말하지만 이 땅은 너희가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넘겨준 땅이다. 내가 넘겨준 땅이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현실은 힘들고 어려운 현실이죠. 기도하는 사람은 인생이 쉬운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인생에 문제가 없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인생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원치 않는 고난과 환난을 당한 사람이 기도하는데, 감사한 것은 기도하는 자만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비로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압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큰 복을 받아도 그 복이 자신의 복이지, 자기가 가진 복이지 하나님의 복인 줄 모른다는 거죠. 저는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가졌느냐, 얼마나 대단한 복을 받았느냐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그 복이 여호와의 복인 것을 아는 것이 진정한 복이에요. 아무리 자기가 대단한 복을 누리지만 그 복이 자신의 복이라고 아는 사람은 그 복을 누릴수록 불행해지는 겁니다. 왜? 교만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이 기도하지 않고 성공을 했다면 그건 성공이 아니라 재앙이라는 거예요. 왜? 기도하지 않고 성공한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만해집니다. 내가 똑똑하고 내가 훌륭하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됐구나 라고 생각하면 성공할수록 교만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는 잘 되면 안 돼요. 차라리 기도하지 않았으면 사는 거라도 어렵게 살아야 교만해지진 않아. 근데 기도도 하지 않고 성공을 하면 교만해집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그랬습니다. 교만한 자는 넘어지는 것이 불보듯 뻔하거든요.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아, 이 복이 하나님의 복이구나. 그러면 복을 받을수록 겸손해집니다. 겸손해집니다. 겸손한 자가 더 복을 받는 건 분명한 사실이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쭈어야 됩니다. 제가 우리 청소년 캠프를 할 때 첫 시간에 우리 학생들에게 오영석 총장님의 이야기를 우리 아이들에게 소개했습니다. 전라도 해남에서 가난한 집에 태어났던 중학교도 갈 수 없는 오영석이란 소년이 하나님, 저 중학교 보내주세요. 하나님이 저 중학교 보내면 공부 열심히 하고 제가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랬죠. 그런데 정말 그 오영석 군의 편지를 해남 업교의 이준목 목사님이 받아보고는 그 아이를 그때부터 뒷바라지해 줍니다. 그래서 그분이 드디어 2001년에 중학교도 갈 수 없는 가난한 시골의 소년이 한신대학의 총장으로 취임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그 기도했던 이야기가 그 당시 SBS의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날 제가 얼마 전에 그 영상을 찾아가지고 우리 학생들에게 보여주려 하다가 영상이 너무 오래되어서 그렇지 못했습니다만, 그러니까 오영석 총장이 한신대학 총장이 됐게 뉴스가 나왔어요. 그 뉴스의 내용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이분이 참 공부를 잘하고 훌륭하서가 아니로 그 어린 소년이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응답했다는 사실이 대한민국 TV에 나왔습니다.
오영숙 군은 가난했고 모든 아이들은 그냥 가는, 가기 싫어도 가는 중학교를 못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이 그에게 참 훌륭한 목사님을 만나서 중학교를 가는 길이 열렸을 때 그때부터 오영숙 군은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다른 친구들은 당연히 가는 중학교입니다. 가기 싫은 중학교고 하기 싫은 공부인데 오영숙 군은 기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주는 학교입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했는데 어떻게 그 아이가 공부를 안 할 수 있냐는 거죠. 다른 아이들은 피곤해, 귀찮아, 재미없어, 그리고 공부를 안 합니다. 그러나 이 오영숙 군은 공부하는 게 꿀송이처럼 달 수밖에 없죠. 학교 가는 일이 기쁠 수밖에 없죠. 교실에 앉아 있는 게 천국 같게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기도한 자가 그렇습니다. 오늘도 인생이 허무하다고요? 한번 쓰러져 보십시오, 여러분. 하루 눈을 뜨는 것만 해도 행복한 날이 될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수밖에 없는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때때로는 우리 가운데 힘들지만 여러분, 그래도 복인 것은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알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여호와께 여쭙게 될 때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을 알게 돼요, 여러분. 사사기 1장 4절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는 여호수아가 아니고 유다가 올라갑니다. 그러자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승리하더라 그랬어요. 그들의 중요한 것, 유다가 올라갈 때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유다가 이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넘겨주시더라. 기도한 사람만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을 알게 된다. 여러분, 똑같이 인생을 살더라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내가 훌륭하고 내가 뛰어나서 잘 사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기도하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느 인생이 행복합니까? 내가 고생하고 내가 수고해서 내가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행복합니까? 똑같이 고생하고 수고를 하는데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루하루 내 가는 길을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오늘도 하루하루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이 복된 날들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저 우연히 사는 거예요. 그죠? 우연히 사는 겁니다. 저는 늘 말씀을 드리듯이 우리가 하루하루 눈을 뜨고 두 발로 걷고 이 밝은 태양 아래서 우리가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이 그저 내가 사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매일매일 인생이 똑같은 날들이죠. 그러나 매일매일 오늘도 내 갈 길을 인도하시고 내게 호흡을 주시며 오늘도 복되고 귀한 날로 인도하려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모든 날들이 여호와의 날들이고요, 해가 밝게 뜨는 것뿐 아니라 그 해를 밝게 뜨게 하신 여호와가 내 찬송의 제목이 되는 거죠. 축복하기는 날마다 때마다 내 인생의 두 번도 아닌 한 번 주시는 날들이 그 날들만큼의 빛나는 은혜와 기쁨과 찬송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축복하기는 내 인생길에 길이 보이지 않고 답이 없어도 여호와께 여쭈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함께 하신 하나님이 도우신다, 보호하신다, 인도하신다, 앞서 싸우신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하는 일이 아니고 넘겨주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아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 하는 일이 보입니다. 내가 했지, 내가 했지, 내가 했지.
어떤 분들은 자기가 자수성가한 걸 자기가 했대요. 내가 고생했어. 내가 남이 안 일어날 때 먼저 눈 떴지. 남이 놀러가고 여행 다닐 때 나는 열심히 일했어. 당신이 허리 펴고 살 때 나는 허리 한번 안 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참 놀랍죠? 그렇게 열심히 살고 싶은 마음은 바람이 주었나요? 내가 인생을 열심히 살아야지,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은 누가 준 거예요? 바람이 줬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살 수 있도록 건강은 누가 지켜줬습니까? 바람이 지켜줬습니까? 우연히 되었습니까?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오늘도 두 발로 걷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적인지 아세요? 그게 모르겠으면 오늘 가까운 병원에 가보십시오. 중환자실에 가보십시오. 오늘 내가 두 발로 걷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인지를 여러분 인생이 심심하면 한번 그냥 산책을 가더라도 다른 데 가지 말고 병원을 좀 다녀오세요. 응급실을 가보시고 중환자실을 가보시라고요, 여러분. 아니면 콜링갓을 들어보세요. 어제도 제가 2시부터 3시까지 콜링갓을 마치고 나오는데 우리 담당 PD와 작가들이 저와 함께 잠깐 뛰는 거예요. 그분들이 그래요. 목사님, 참 세상에는 참 힘들게 사는 사람이 너무 많죠. 그분들은 매일 그걸 진행하니까 그게 오는 사연들 들어보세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그냥 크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오늘도 내 안에서 내 눈앞에서 그냥 자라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 남편이 오늘도 출근하는 게 그냥입니까? 어제도 남편이 페인트 칠을 하시는데 갑자기 낙상을 떨어져 가지고 갈비뼈가 5개 부러지고 어깨뼈가 산산조각이 났고, 여러분 그런 날들을 누가 원하고 살겠어요? 그런데 인생을 살다 보면 원치 않는 그런 고난 앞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콜링갓을 진행해 보면 참 가슴이 아픈 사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제도 담당 PD가 마치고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정말 힘들게 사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면 우리가 생각지도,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런 걸 모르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만이 오늘도 내 인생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넘겨주셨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야. 자기가 잘나서 사는 줄 알고 자기 힘으로 온 줄 알고.
내가 걸어왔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이 새벽도 은혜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새벽도 은혜라고. 우리가요, 이 추운 날에 새벽 기도를 하겠다고 마음을 주신 분이 여호와시고, 그 마음을 따라 내 몸을 움직이게 하신 게 여호와시고요, 내게 소원을 두고 기도하게 하신 게 여호와시잖아요. 우리의 기도의 사명을 주신 게 여호와잖아요, 여러분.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게 여호와고, 기도만 하는 게 아니고 먼저 넘겨주신 여호와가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여러분. 오늘도 내 인생에 답이 없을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여호와께 여쭈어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그랬어요. 기도드리겠습니다.